2026년형 현대로템 K806 차륜형 장갑차가 완전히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대한민국의 기동성과 방호력을 책임질 이 장비는 단순한 군용 차량을 넘어서 미래 전장에 적합한 고성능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K806은 6x6 구조를 바탕으로 기동성과 안정성 그리고 전술적 유연성을 극대화한 차량입니다. 특히 도시 지역 및 평지 작전에 최적화된 구조 덕분에 기동군 중심의 전술 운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기존 K806 대비 다수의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었으며 전자장비와 방호 시스템 그리고 기동 성능 면에서 괄목할 만한 향상이 이뤄졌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체적인 디자인은 더 날렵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최신 모듈식 장갑 설계가 적용되어 장비의 생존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이 모듈식 장갑은 필요에 따라 방호력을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작전 환경에 맞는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탑재된 엔진은 디젤 기반의 고출력 powertrain으로 최대 출력 약 420마력에 달하는 성능을 자랑하며 최고 속도는 도로 기준 약 100km/h를 기록합니다. 여기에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운전 편의성과 안정성이 대폭 강화되었고 도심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6륜 독립 현가 시스템은 다양한 지형에서의 주행 안정성을 보장하며 장애물 극복 능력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의 핵심은 향상된 통신 및 전자전 대응 시스템입니다. 디지털 기반의 C-SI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 지휘 및 통제가 가능하며 적의 전자전 공격에 대비한 ECCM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전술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승무원 간의 원활한 소통과 빠른 상황 판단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더해 차량 내부 통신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전장 상황에서의 유기적인 협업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방호력 측면에서도 큰 진전을 이뤘습니다. K806은 STANAG 기준 레벨 2, 3급의 방호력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포탄 파편 및 소화기 공격으로부터 탑승자 보호가 가능합니다. 바닥 부분은 지뢰 및 급조 폭발물 IED에 대비한 강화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실내에는 충격 흡수 시트가 탑재되어 전투원의 생존 확률을 더욱 높여줍니다. 필요시 연막탄 발사기와 원격 조종 무장 시스템 RWS도 장착할 수 있어 차량 자체의 자위력도 강화되었습니다. 무장 능력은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12.7mm 중기관총이나 40mm 유탄 발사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RWS를 통해 원거리에서의 조작도 가능합니다.
또한 감시 장비 및 전자광학 장비가 옵션으로 탑재되어 정찰 및 감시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 작전 시 적외선 열영상 장비가 큰 역할을 하며 360도 전방위 감시 시스템을 통해 차량 주변의 위협 요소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는 총 2명의 조종 인원과 최대 9명의 병력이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내구성과 공간 활용성 모두를 고려한 설계가 눈에 띕니다. 승하차는 차량 후방 램프를 통해 신속하게 이루어지며 비상시 측면 출입구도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난방 시스템도 기본 장착되어 장시간 작전 중에도 승무원들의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2026 K806은 단순한 수송용 차량을 넘어 정찰, 방호, 지휘통제, 직접 전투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군의 기동성과 전술적 대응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반이 되며 향후 동맹국과의 연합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K806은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향후 수출형 모델 또한 다양한 고객 요구에 맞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현대로템은 이번 K806을 통해 전 세계 군용 장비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신뢰성과 성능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과 현장 운용성의 조화를 통해 미래 전장에서 대한민국 군의 생존성과 전투력을 책임질 전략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현대로템 K806 미래지상 전투의 판도를 바꿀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자세한 분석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